안녕하십니까, 정직한 놈들의 인현 팀장입니다. 웃지 마세요, 병희 팀장님. 제 머리가 아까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거기서 병희 팀장이 빵 터졌습니다. 쓸데없이. 자, 오늘 차량 소개해드릴 차량은 i40 차량. 짜잔. 이제 패밀리카로 이제 많이들 손꼽아서 찾아주시고 세련된 차량이기 때문에 젊은 층에서도 이제 좀 많이 찾아주시는 차량이에요. 이 녀석 같은 경우 십오 년식에 십칠만 주행했고 일 위 신조 차량이고 보험 이력은 한 건에 사십칠만 원 정도 있습니다. 사십칠만 원이면은 어느 정도냐? 저희가 추측할 수 있는 건 범퍼 쪽이지 않을까 추측을 할 수가 있겠죠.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이제 왜건 스타일로 나왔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감이 그렇게 좁지도 않고 이제 시트가 폴딩이 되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소형 에스유브이 같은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. 일단 기본적으로 트렁크 공간감을 봤을 때 트렁크가 그렇게 좁지는 않습니다. 상당히 광활하죠. 그리고 여기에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는 이렇게 무거운 걸 올리지 못하는데 가벼운 거를 이제 수납할 수가 있고, 이 녀석 같은 경우 신차가가 소나타보다 비쌌어요. 지금도 솔직히 그렇게 저렴한 편은 아닌데 높은 등급을 안 사도 얘네 같은 경우는 옵션이 기본적으로 다 달려 있습니다. 자, 이 녀석 도막 측정 한번 해볼게요. 본네트 같은 경우는 영 점 일 나오고 영 점 이가 넘어가는 데가 없어요. 그렇다면은 이 녀석은 저희가 갖고 와서 칠을 웬만해서 안 들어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아까 지금 전반적으로 봤을 때 뭐 이렇게 심하게 옆에서 봤을, 봤을 때나 이제 그렇게 까지고 그런 거는 없, 없는데, 이쪽에 살짝 아쉬운 점은 여기 피피에프 필름 같은 거 붙여오긴 했어요. 근데 여기가 좀 약간 살짝 끈적끈적해. 좀 거슬리신다 하시면은 끈끈이 제거 작업으로 해가지고 딱 깨끗하게. 이제 아무래도 이 녀석이 이제 차고가 앞에가 좀 낮기 때문에 앞쪽 범퍼 하단이 많이 긁혀요. 근데 한 가지 단점이기도 하죠. 여기 보시면은 범퍼 하단부에 살짝 좀 칠이 까졌죠. 이렇게 좀 튀어나와 있는 부분, 이쪽 부분, 여기는 솔직히 어쩔 수가 없어요. 지하 주차장을 내려가든 살짝 살짝 긁히고, 이제 방지턱 같은 경우도 좀 살짝 좀 세게 넘었다. 이쪽 부분이 이제 가장 데미지가 많이 받는 부분이고. 자, 이 녀석이 이제 바로 이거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거 아주 고랑이 그냥 아주 살아있죠. 트레드 측정을 해볼게요. 거의 새 타이어라고 보시면 돼요. 이 전차주분 꼭 진짜 타이어 바꾸면은 차량을 바꾼다 라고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이십 년도식이에요.
음.
이십 년도 사십오 주차. 앞뒤 동일하게 이제 타이어를 한, 한 대분을 다 교체해 주신 것 같아요. 이거 거의 뭐 그냥 새 타이어입니다, 이거는.
야, 진짜 새거네.
이 녀석 같은 경우에 십팔 인치 들어가는데 십팔 인치 타이어가 최하 못해도 거의 뭐 한 돈 육십만 원 돈? alignment까지 합하면은 보이시죠? 음, 타이어 상태는 걱정 안 하시고 한 삼, 사 년 정도 주행하셔야 될 것 같고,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이제 유럽에서 많은 인지도를 이제 얻어서 국내 판매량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해외 수출용으로 많이 판매가 되죠. 자, 이쪽 보시면은 이쪽에도 휠기스가 조금씩은 다 있어요. 근데 일 급 휠기스 있다고 해서 휠이 뭐 안 좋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.
D패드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. 어, 앞에는 거의 한 육십 퍼센트, 육십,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어요. 제동력이 칠 대 삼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앞에가 많이 남아있고 뒤에가 좀 덜 있어도 운행하시는데 문제는 없습니다. 일단 엔진 상태를 봤을 때는 건패드도 깨끗하고 십칠만 주행했기 때문에 전 누유가 이제 심할 줄 알았는데 누유가 그렇게 심하게 있진 않네요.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뭐 살짝 기름때 살짝 살짝 묻어 있는 거 빼고는 깨끗합니다. 지금 보시면은 이쪽에 이제 에어컨 호스 라인인데 요거는 한번 교체해 주신 것 같아요. 그만큼 좀 살짝 관리를 하시고 운행을 하셨던 차량인 것 같다라고 이제 보여지긴 하네요. 근데 할대링크는 조금 더 주행해 주시다가 이제 소리가 나면은 교체해 주셔야 될 것 같긴 해요. 조인트 유격 같은 경우에도 이 정도면은 양호하고요. 조인트 고무부츠 터진 곳도 없고요. 일단 쇼바도 어디 터진 곳도 없고, 차체 같은 경우에 막 녹이 나거나 그런 건 없어요. 연식 대비해서 차체가 되게 깨끗해요. 어. 할대랑 lower arm이랑 다 튼튼하게 잘 달려 있어요. 가장 마음에 드는 건 난 이거 볼 때마다 타이어예요. 자, 이제 이 녀석의 엔진, 매번 말씀드리지만 케미컬류는 다 교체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. 전반적으로 여기 안쪽에서 봤을 때 깨끗하죠. 그만큼 차량이 이제 오일 관리라든지 이런 거 잘 해주시면은 이쪽에 슬러지는 끼진 않아요. 제가 유튜브 보다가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딱 열어보면은 안쪽에 보이는 게 캠축인데 저게 회전을 하거든요. 회전을 하기 때문에 얘네는 당연히 오일이 공급이 되고 윤활 작용이 되는 상태에서 회전을 하기 때문에 오일이 튈 수밖에 없어요. 근데 그런 차를 걸러라. 그럼 차 절대 못 사요. 이게 간혹 가다가 좀 괜찮 좋은 차들은 여기다 이제 카바 같은 거를 이제 조금 이렇게 걸쳐 놓는 차량들이 있긴 한데, 국산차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없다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이걸 딱 열었을 때 오일이 튀고 뭐, 뭐 한다 그래서 뭐 차 걸러라 이래버리면은 그런 거를 믿지 마세요, 여러분들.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십이 점 삼 볼트니까 이제 배터리 전압도 양호하고요. 이제 이 녀석 이제 발전기 전압 한번 체크해 볼게요. 아, 발전기 전압 잘 나오고 있고요. 이제 이 녀석은 발전기, 배터리 모두 정상이 있습니다. 이렇게 꼼꼼하게 체크해 주는 데가 어디 있어? 그지? 그렇기 때문에 차량 의뢰하실 때는 어디다? 정직한 놈들. 자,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자, 이쪽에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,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이제 운전석만 오토 윈도우 들어가 있고, 좀 살짝 아쉬운 게 뭐냐면은 파워 트렁크가 들어가 있지는 않습니다. 오토 라이트랑 기본적으로 이제 차량을 운행할 때 편리 기능은 다 들어가 있어야 돼요. 이쪽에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죠. 크루즈 컨트롤이랑 핸들 리모컨, 이제 블루투스 들어가 있고, 이 녀석이 왜 소나타보다 판매가가 높냐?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는 있겠지만은 요즘에는 거의 뭐 반 필수품이죠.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전자식 여기 이피가 장착돼 있고, 여기 오토 홀드 들어가 있어요. P라고 써 있는 거 있죠? 이거 이제 전방 센서, 전방 센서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유용하게 운전을 하실 수 있어요.
카메라 같은 경우는 순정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은 라인 따라가는 거. 그리고 얘가 이제 주차 보조 시스템 같은 게 있어요. 여기 보시면은 직각 주차, 평행 주차 이렇게 있는데, 요거 누르면은 자기가 주차는 해주진 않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여기 보이시죠? 깜빡깜빡. 그죠? 이제 라인대로 따라서 가면은 이제 지가 핸들을 틀고 뭐 하라고 이제 설명을 해줍니다. 자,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십칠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. 여기 보시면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 옵션이 좀 많은데 레인 센서가 없어. 그게 한 가지 좀 살짝 아쉬운 점이고, 요 정도 트립 정도 되면은 하이패스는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. 지금 블랙박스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. 작동은 잘하는데 이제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교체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다른 차량 같은 경우에는 문 열고 닫는 게 거의 이쪽에 있거든요. 근데 이 녀석은 여기 있습니다. 여기 보이시죠? 이제 다음은 뒷좌석으로. 여기 맨날 똑같은 레퍼토리인 것 같은데 이렇게 조금 세세하게 설명을 드려야 돼. 똑같아도 어쩔 수 없어요. 같아요. 뒷좌석 공간 같은 경우에는 얘네가 거의 다 삼 점식으로 들어가 있어요. 아이스픽스라든지 이런 거 장착할 수 있게 양쪽에 부착이 돼 있고요. 그래서 이제 패밀리카를 많이 쓰시는 거야. 앞에 앉았을 때 제 포지션에다 맞춰놨었는데 제 포지션에 맞춰놔도 넓은 공간감이 있다는 거. 뒷좌석에도 이렇게 열선이 이제 적용이 돼 있기 때문에 겨울에는 따뜻하게 보내실 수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열선, 이 뒤쪽에 이거 살짝 그물망으로 돼 있는 거, 이거 요게 좀 아쉽긴 해요. 딴 거 막 넣으면은 이렇게 다 빠져나와요. 그냥 이렇게 좀 이제 아쉽긴 한데 어쩔 수 없죠 뭐. 이게 공간이 넓다 보니까 이 뒤쪽에도 이제 가운데 에어존이 이제 이렇게 두 발로 둘이서 나눠서 쓰면 될 것 같아요. 에어백 같은 건 다 들어가 있고요. 여기 옆에 사이드 에어백도 다 들어가 있고, 이거 보시면 이거 요즘에는 잘 안 보여. 자, 이 녀석의 이제 활용도를 보여드릴게요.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엄청 넓어요. 근데 요거는 떨어지니까 제가 이제 떼진 않을게요. 이렇게 하시면은 차박도 살짝 가능할 것 같다? 차박이라고 이제 말씀드렸으니까 앞에 영상에서 이렇게 해서 이제 제껴서 이렇게 여기다 걸어놨었잖아요. 이제 아무래도 의자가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짐 같은 거 실어놨을 때 앞으로 튀어나오게 하지 말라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홈이 있어요. 이거 열고 이렇게 살짝 모기장 같은 스타일이지. 뒤에 짐이 앞으로 쏟아져 나오는 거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세심한 배려. 여기 보시면은 저희가 일단 그 상단 수납 한번 뗐어요. 근데 이거 모기 방충망 여기 두 개 달려 있으니까 이런 것도 꼼꼼하게 체크를 해 보셔야 돼요. 그러니까 이거를 빼가지고 어디다 놓거나 거의 이거밖에 안 달려있지. 이게 두 개 달려있는 차는 거의 보기 힘들어. 이쪽에다가 털어내시고 일단 인버터랑 배터리, 여기서 이제 차박하시는 분들도 많아. 차박에 떠오르는 샛별이라 그러지. 근데 진짜 여기 누워보면은 제가 팔십삼인데 지금 이렇게 누웠을 때 보기 짧다는 감은 못 느끼지. 트렁크는 이제 광활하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구멍 났다. 이게 촬영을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찍지 마, 엄마. 열심히 두 발로 뛰고 있습니다. 이만큼. 저 영상에 이제 찍혔을지 모르겠는데 제가 봤을 때 찍혔을 것 같아요. 구멍이 났네요. <laughs> 공간감은 한 요 정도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보시면 스포일러도 달리는데 얘가 없으면 되게 밋밋할 것 같아요. 근데 이 녀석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낱낱이 다 파헤쳐 봤습니다. 천 정도에서 좀 왔다 갔다 해서 그 정도 차량 가성비 있는 차량 구하, 구매하고 싶으시다 라고 하시는 고객님들한테 추천드릴 차량이에요. 이 차량은 어차피 이 녀석을 또 갖다 놓으러 가야 되니까 주행하면서 주행 질감이라든지 마지막으로 해서 판매 영상 리뷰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운전하러 가시죠. 제가 봤을 땐 디젤이라고 그렇게 막 심하게 딱 느껴지진 않고, 이 녀석의 이제 토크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칠 엔진을 쓰긴 하는데 치고 나가는 건 잘해요. 얘네가 핸들 잡았을 때 그렇게 진동도 많이 없고. 밟아볼게요. 뭐 힘이 그렇게 딸린다던가 출력적인 부분에서 힘이 막 이렇게 없어서 비읍이 긴다는 느낌이 들진 않아. 빵빵이도 잘 되네요. 도착했어요. 이쪽에다 차량 이제 입고시키고 그래서 영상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. 어떻게 i40 편 잘 보셨나요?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공간 활용도라든지 이제 패밀리카 이제 이쪽 사회초년생분들 위주로 좀 많이 추천드리고 싶어요. 이제 아무래도 좀 넓고 이제 뭐 여자친구랑 같이 놀러 다니기도 좀 편하고 날씨도 많이 풀렸고 그러다 보니까 차박을 한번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이 차량 판매 금액은 구백이십만 원이고 일단 뭐 궁금하시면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됩니다. 저도 이제 아는 선에서 고객님들한테 쉽게 풀이를 해드리고 최대한 공부를 많이 하고 있으니까 살짝 부족한 감이 보이더라도 좀 이쁘게 봐주세요. 항상 날씨 건강에 유의하시고 다음 영상에 또 뵙죠. 이상 정직한놈들 이응현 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